안녕하세요. 광남바둑입니다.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진짜로 절묘한 이러한 후절수 문제인데요. 이게 문제를 풀었다고 생각하는 순간, 예, 어, 그냥 딱 틀립니다. 그래서 이 정답은 전혀 뜻밖의 이런 수법인데요. 이 문제를 진짜 정확하게 푼다고 하면은 최소한 뭐 한 타이젬 칠, 팔 단, 칠, 팔 단 수준하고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도대체 무슨 문제길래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겁을 주고 있을까요? 야, 이거 정말 예술 같은 이런 문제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거는 이제 후절수 문제 중에서 아주 진짜 최상위 난이도에 속하는 문제인데요. 일단 첫 수는 감이 어디로 오십니까, 여러분? 여기를 끊는 걸로 감이 오죠, 일단. 예, 이렇게 끊는 수로. 음. 그러면 이제 백이 단수를 치고 흑이 뒤에서 단수 치면 따내서 요건 쉽게 살게 됩니다. 그래서 흑이 둘 수 있는 거는 여기 이제 둘 중에 한 곳을 이렇게 두어야 되는데요. 과연 어디로 둘 거냐? 근데 먼저 이렇게 미는 거는 이거는 백이 쉽게 살게 됩니다. 따내가지고 이걸 치중하면 단수 치고요. 끊으면 따내가지고 이거는 뭐 백이 아주 넉넉하게 살았죠. 그리고 뭐 여기 두 점 잡는 거랑 여기 한 집 내는 거 맛보기가 아니더라도 자체로 지금 단수 치면 여기 둬가지고 이게 후절수로 석점이 잡힙니다. 그래서 이거는 뭐 말도 안 되고요. 그래서 이 장면에서 이제 흑은 요렇게 붙이는 거 이거밖에 없는데 요거를 두면은 따내고요. 흑이 치중을 합니다. 이 장면에서 백이 이렇게 있는 건 흑이 이어서 요 백이 다 잡히게 되죠. 하지만 이때는 어디를 두느냐? 백이 이걸 차단하고요. 이렇게 끊습니다. 그러면 흑이 양자충으로 백돌을 잡은 것 같거든요. 여기 여기 백이 못 두니까. 하지만 이때 백이 가만히 따내는 수가 좋습니다. 이걸 따내는 순간 뭔가 좀 이상해지는데요. 흑이 단수를 치면 백이 단수 치고요. 따내면 끊어버립니다. 이거 후절수로 잡힌 거죠. 흑석점이. 그렇다고 흑이 뭐 이쪽에서 이렇게 치고 들어오면 그냥 백이 두 점을 잡아버리니까 정답은 이거 분명히 여기를 끊는 것 같은데? 여기를 끊는 것 같은데요. 어, 이게 아무리 해도 후절수를 벗어날 길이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이해가 잘 안 되시는 분들은 계속해서 이거를 많이 두시면은, 예, 이걸 많이 연습을 해보면 좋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선 이제 이 흑이 끊는 거 말고 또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밀어서 밀고 들어오는 게 있죠. 예, 바깥부터 이제 궁도를 줄여라 이건데, 백이 이으면 이건 밀어가지고 귀곡사 형태로, 예, 백돌 전체가 잡히게 됩니다. 그래서 백은 이때 어디를 두느냐 이렇게 틀어 막는데요.
자, 그럼 흑이 이곳을 끊고 백이 이곳을 따냅니다. 여기에서 뭐 흑이 이런 거를 밀면 그냥 단수 쳐가지고 요 흑돌 다섯 점이 어떻게 되죠? 잡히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먹여쳐도 이렇게 되고요. 이거를 두면은 뭐 후절수가 되죠. 이거는 백이 쉽게 살게 된다. 그래서 요 형태에서 아까도 그렇지만 지금은 밀고 들어오는 게 아닙니다. 지금은 자나깨나 여기를 이제 붙이는 한 수밖에 없는데요. 요게 마지막까지 진짜 모양이 진짜 예술 같습니다. 마찬가지로 백은 뭐죠? 이을 수는 없어요. 빈상, 이 귀곡사로 잡히게, 때, 잡히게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거를 따내고요. 단수를 치고 흑이 끊습니다. 그럼 이제 양자충이 되니까 백이 요 흑 한 점을 따내야 되는데 여기서 그러니까 이제 수순이 정말 예술같이 이렇게 나오는 거죠. 자, 지금 흑이 단수 치면은 백이 또 가만히 단수를 칩니다. 그리고 흑이 백 넉 점을 따낼 수밖에 없죠. 이때 이제 끊게 되면은 이게 후절수로 흑 다섯 점이 잡혔죠. 근데 재미나 중요한 것은 여기에서, 여기에서 흑이 살아나는 이러한 수가 있다 이것입니다. 야, 이게 예술 같아요. 흑은 이렇게 밀어가지고요, 요 흑돌 전체를 키웁니다. 그럼 백이 끊을 수밖에 없는데 이때 이곳을 그냥 팍 끊어버리는 거예요. 야, 진짜 이게 예술 같은 수순인데 지금 백이 귀 쪽에서 이렇게 단수 치면 아래로 빠져서 요 두 점이 잡히게 되죠. 이으면 단수 치고 양쪽은 이제 다 자충이니까 그래서 이 단수 칠 수밖에 없는데 가만히 이렇게 빠지고요. 그러면 백이 이 흑 두 점을 단수를 칩니다. 그리고 요렇게 흑이 단수 치면은 백이 따내고요. 또 먹여치면 따내고 요렇게 따내가지고 이 백돌이 뭐가 된다? 패가 나게 된다 이거죠. 그래서 이 형태의 정답은 이 패인데요. 요렇게 이게 붙였을 때 진짜 예 붙였을 때 백이 이걸 단수 치면은 끊어가지고 이거는 뭐 말도 안 되죠. 이거는 그냥 양자충으로 예 잡히게 되죠. 그래서 이걸 붙이면 이제 백이 끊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 이제 끊어가는 건데, 자, 그러면은 요 형태는 진짜 제가 봤을 때 이거를 그냥 일 분 안에 풀면은 최소한 예 진짜 타이젬 팔 단, 예 타이젬 팔 단, 뭐 구 단도 되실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대부분의 분들이 틀리시는 게 이걸로 많이 틀리실 거예요. 요렇게 요걸로 이게 해보시면 여기까지 수읽기를 하는데 백이 따내는 수가 있어서 이거는 후절수로 흑이 살아버립니다. 그래서 아마 거의 후절수 문제 중에서 거의 뭐 최상단 난이도에 있는 이런 문제인데요.
그래서 이제 정답을 이제 다시 정확하게 이제 정리를 해드리면은, 여기 끊는 거는 진짜 방금 전에 안 됐잖아요. 여기 이거를 이제 붙이고 차단하게 하고 요렇게 끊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문제의 핵심은 예, 요 흑 다섯 점을 잡아도 백이 살지 못한다 이거예요. 마지막에 이렇게 나와서 끊는 이 맥점인데, 요거 진짜 제대로 푸시면은 예, 진짜 타이젬 팔 단 실력 충분하십니다. 이게 쉬-, 쉬워 보이지만 쉬운 문제가 아니에요. 저도 많이 틀려가지고. 자, 오늘의 두 번째 문제입니다. 이 형태는 이제 앞에 문제에 비해서는 비교적 쉬운 이러한 문제죠. 흑선 백사, 흑으로 백을 어떻게 잡을 거냐 이것입니다. 이거 패는 솔직히 말이 안 되잖아요. 왜냐면 패 만드는 거는 그냥 이 단 젖히면 해버리면 패가 나죠. 그쵸? 그렇다고 뭐 백을 잡겠다고 흑이 이런 식으로 가기에는 지금 이 백의 궁도가 워낙에 넓습니다. 이건 뭐 백이 이렇게 둬버리고요. 뭐 열심히 이제 흑이 수를 수상전을 하면은 뭐 한 수 차이까지는 되는데, 예, 그 이상은 안 되죠. 어차피 백이 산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흑의 첫 번째 수가 아주 중요한데 바로 요렇게 달리는 것입니다. 요 비슷한 맥점을 제가 이제 여러 번 강의를 했는데요. 나오면은 너무 이렇게 밀어서 넘어가는 거죠. 젖히면 이거 두고요. 백이 붙일 때 여기 흑돌이 괜히 있는 게 아니에요. 여기 이제 젖힐 때 요 패 같거든요. 얼핏 봐서 이 형태가. 근데 이 흑, 여기에는 흑돌을 잘 활용을 하면 됩니다. 이건 비교적 이제 쉬운 문제인데 바로 요렇게 붙이는 거죠. 단수 치면은 이렇게 끊고요. 따내면 이어버립니다. 예. 요거 막으면 이렇게 두고요. 그래서 백은 이제 무엇을 둬야 되냐? 흑이 끊었을 때 여기서 아주 절묘한 수법이 있습니다. 이렇게 단수를 치는 거죠. 음. 그러면 흑이 따내는데 이렇게 호구 쳐가지고 요 형태가 뭐가 된다? 이게 패가 나게 됩니다. 이게 뭐 이 단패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백이 단, 단수 쳤을 때 진짜 흑이 경솔하게 두지 말고 차분하게 둬야 되는데, 그게 뭐냐면 가만히 있는 거예요. 이 가만히 있는 수로 요 백은 잡힙니다. 이으면 단수 치고요. 단수 치면 따내고 빠지면 이거 둬가지고 이게 백이 잡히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또 백이 붙여도 이어가지고 마찬가지로 백돌이 잡히게 되는데요. 이게 어려워 보이긴 하지만 뭐 어려운 문제는 아닙니다. 그렇게. 그래서 이 형태에 대해서 이제 정확히 아셔야 되는데, 이 이렇게 양쪽이 도와주고 있잖아요. 양쪽이 마주보고 있는 상태에서 눈목자는 끊기지 않는다는 거예요. 뭐 백이 쉽게 두는 건 그냥 넘어가고요. 젖힐 때 붙이는 수가 좋아서 요게 마지막에 이제 조심해야 되는 것입니다. 지금 백이 이렇게 두는 거는 뭐 안 되잖아요. 근데 요 단수 치는 수가, 요 단수 치는 수가요, 바로 흑을 꼬시는 거죠. 이거 이어버리면 사실 간단한 건데, 요 빨리 잡고 싶은 마음에 얘를 잡고 싶어지잖아요. 단수 쳐서. 근데 이거는 어떻게 된다? 백돌이 잡히게 된다 이것입니다. 그래서 뒤에서 지금 백이 단수 치고 호구 치는 수가 있어서 요 형태가 이 단패가 되게 되는데, 여기에서는 흑이 가만히 있는 수가 정말 멋진 한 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형태가 굉장히 쉬운 문제인데 오히려 쉬워 보이는데 그 진짜 흑이 실수할 가능성, 실수할 가능성이 있는 거죠. 사실 지금 이 형태보다 여기서 백으로 패를 내는 이 형태가 아마 좀 더 어려운 문제일 겁니다. 예, 그만큼 이 형태가 쉬워 보이지만 또 많은 변화가 있는 이런 형태죠. 오늘의 마지막 문제입니다. 아, 이것도 머리가 지끈지끈 아파오는데요. 지금 사 대 사 수상전이에요. 사 대 사 수상전이면 흑이 이겨야 되잖아요. 근데 이거 밀고 막 수를 수상전을 하려고 하면은 이게 잘 안 됩니다. 왜? 백이, 이거는 백이 아예 귀에 집을 가지고 있어가지고 이거는 뭐 상대가 안 돼요. 자, 그렇다면 이제 흑이 여기서 어디로 이제 공격을 하느냐 이런 건데, 자, 흑이 또 이런 식으로 붙이는 건 여길 찌르고 단수 쳐가지고 백이 쉽게 살아버리죠. 뭐 이렇게 두면 이제 억지패, 억지패를 만들 수는 있는데 요것보다는 이제 더 멋진 수가 있습니다. 흑에게. 자, 이런 상황에서는 좀 겁이 나긴 하지만 이렇게 흑이 두는 수가 아주 멋진 수인데요. 만약 백이 이제 이렇게 막으면 백이 네 수고 흑이 세 수니까 흑이 잡힌 것 같아 보입니다. 하지만 이때는 흑에게 멋진 수가 있는데 여기를 젖히고요. 막으면 있고 이걸 조이면 이렇게 단수를 칩니다. 그래가지고 백돌이 전부 잡히게 되는 거죠. 이거는 백의 아웃이고, 또 여기에서 이런 식으로 뛰는 게 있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찌르고 이거를 두면은 백이 잡히게 됩니다. 이을 수밖에 없는데 막 틀어 막거나 뭐 젖혀 이으면은 백이 두 수를 피할 길이 없죠. 뭐 뒤에서 메운다고 하더라도 한 점을 잡아먹으면은 한 수 차이로 잡히게 됩니다. 백돌이. 그래서 백은 여기서 진짜 잘 둬야 되는데 어디를 두, 둬야 하느냐 하느냐 그러면 이거를 막는 게 좋아요. 한 점을 일단 공격을 해야죠.
이렇게 되면 이제 흑이 젖히는 수가 있는데 요렇, 요거는 뭐 이렇게 둬가지고 아까와 똑같이 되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때는 흑이 젖힐 때 백에게 비장의 필살기가 한 방 있는데 바로 여기를 먹여치는 거예요. 늘면은 단수 쳐서 패를 들어가고요. 여기서 흑이 따내면은 단수 쳐가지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패가 되게 됩니다. 그래서 백이 막았을 때 이제 흑이 깔끔하게 이 모양을 잡으려면 방법이 한 가지밖에 없는데 그거는 바로 가만히 일선으로 빠지는 거죠. 여기에서 백이 이렇게 틀어 막으면 흑이 젖혀 있고요. 붙이면은 이렇게 이제 붙여가지고 요 백돌이 전부 잡히게 됩니다. 이으면 단수고 바깥쪽에서 두면 뒤에서 단수 쳐서 백돌이 전부 잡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형태가 굉장히 재미난 이러한 문제인데 이 흑의 치중수 정말 예술 같은 이러한 수법입니다. 막으면은 빠지고 이걸 두면 젖혀가지고 백돌을 전부 잡게 되는 거죠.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제 백이 이쪽에서 막으면 젖혀 이어서 요 백돌이 예, 한 수가 자충이 돼서 잡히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또 아주 멋진 사활 문제들을 풀어봤는데요. 요 첫 번째 문제는 정말 유명한 형태니까 여러분들이 뭐 다시 한번 반복해서 몇 번이라도 좀 보시, 보는 것이 여러분들에게 정말 기력 향상에 많은 도움이 되실 것입니다. 재밌게 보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계속해서 뭐 바둑도서관의 바둑강좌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